서치더빌라의 내집 분석은 총 삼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각 단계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을 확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내 집 마련 도우미 서치더빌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도움될 수 있는 유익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어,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알아볼 빌라는 부천시 고강동 사공사 다시 육에 위치한 금강팰리스라는 빌라입니다. 첫 번째로 쓰리디 브이알 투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치더빌라는 브이알 투어를 통해 현장에 방문하지 않아도 현실감 있는 투어를 진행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브이알로 투어해 볼 곳은 해당 빌라의 이 층이며 분양 면적은 약 구십이 제곱미터로 대략 이십팔 평형입니다. 평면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빌라의 전체적 구조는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어처 샷으로 전체적인 빌라 컨셉과 분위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빌라 내부로 들어가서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부터 시작해서 해당 빌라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오시면은 이런 현관에 신발 수납장이 되어 있어서 신발을 수납하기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이 현관에서 집안 안쪽으로 들어가실 때 보시면 이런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이용하실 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촬영한 곳은 방이 두 칸으로 되어 있는 곳을 촬영을 했어요. 근데 이 외에도 어, 방이 세 개인 것짜리와 방이 네 개인 이런 빌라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현관에서 들어와서 오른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에 보시면 화장실이 있어서 화장실 먼저 보고 간다고 하면은 화장실 보시면 타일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샤워 부스라든가 거울 이런 것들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서 한번 보고 이렇게 살짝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장실은 요 정도 보고 나가도록 하겠고요. 네, 현관에서 다시 왼쪽으로 가시면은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런 수납 공간이라든가 그다음에 이런 엘이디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조리하시는 곳 옆에 보시면은 이런 식탁 같은 게 있어서 식사하시는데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방도 가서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네, 주방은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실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에 보시면은 이런 것들도 타일도 이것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렇게 왼쪽에 보시면은 이런 창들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서 전혀 답답함이 없고, 그다음에 햇살도 굉장히 잘 들고, 이런 것들도 굉장히 이 빌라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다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로 에어컨 같은 것도 설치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을 둘러보면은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가서 더 둘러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봤을 때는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에서 직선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방이 큰 방이에요. 그래서 큰 방 보시면은 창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함이 없고 햇살도 굉장히 잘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방의 안쪽에서 한번 둘러보면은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다 옵션으로 되어 있어서 따로 에어컨 설치할 필요 없이 이걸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큰 방은 여기까지 둘러보도록 하겠고, 작은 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이에요. 좀 아담하지만 전혀 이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창이 크게 되어 있어서 뭐 환기라든가 이런 것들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전혀 답답함이 없습니다. 다용도실이 이렇게 같이 있는 방이고, 다용도실에서 한번 보면은 다용도실에 보시면 보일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수도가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세탁기를 여기다 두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안쪽에서 한번 밖에를 바라보면은 이런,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작은 방도 한번 다시 천천히 한번 둘러볼게요. 네, 이 정도 둘러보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거실로 나가서 마지막으로 거실하고 주방 한 번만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브이알 투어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전용 면적이나 계약 면적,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학군 또는 지하철 정보 등은 지역 분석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단지 분석입니다. 해당 매물의 단지 정보와 편의시설, 안전시설 등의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단지 내 상가시설 및 단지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빌라의 층, 호별 정보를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으며 제가 간략하게 엑셀로 정리해봤습니다. 두 번째로 단지 내 차량 관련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빌라의 주차장은 지상주차로 되어 있으며 대략 열두 대 정도의 주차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단지 내 편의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인 택배함, 공동현관 안전장치, 엘리베이터, 씨씨티비 등이 있고 이러한 편의시설이 있어 굉장히 편리하게 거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지역 분석입니다. 해당 매물이 위치한 지역의 교통, 주변 시설, 상권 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빌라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지하철역은 까치울역으로 거리는 삼 킬로미터이며 차량으로 이동할 경우 팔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은 정도아파트 정류장으로 거리는 백 미터이며 도보로 이 분 정도가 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을 가지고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가장 가까운 아이씨를 찾아본다고 하면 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신월 아이씨로 차량으로 이동할 경우 팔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출퇴근 시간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강남으로 출퇴근하신다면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육십육 분 정도가 소요될 예정입니다. 주변 대형 시설을 살펴보면 차량으로 구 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위치하고 있으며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이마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으로 팔 분 거리에 대형 종합병원이 위치하고 있으며 도보로 십 분 거리에 호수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편의시설을 살펴보면 편의점, 병원, 공원, 헬스장 등등이 오백 미터 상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가장 가까운 편의점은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주거생활이 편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빌라가 위치한 곳의 인근에 노래방, 단란주점 등의 위락시설이 존재한다고 하면은 거주하시는데 불편하실 수가 있는데 해당 빌라가 위치한 곳은 상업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위락시설로 인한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유아시설 및 학교 정보가 궁금하실 텐데 유치원, 어린이집 등등이 오백 미터 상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초등학교 같은 경우 학교 알림이 정보 기준으로 고강초등학교로 전학 또는 입학하게 될 예정입니다. 해당 빌라로부터 초등학교까지 거리를 본다면 사백오십 미터이며 도보로 육 분 정도로 가깝게 위치하여 자녀를 두신 분들이 거주하시기 좋은 위치의 빌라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저희가 해당 빌라에 대해 많은 정보를 전달해 드렸는데 추가로 분양가, 대출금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아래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내 집 마련 준비하신다면 해당 빌라 외에도 여러분들에게 꼭 맞는 빌라를 분석하여 쓰리디 브이알로 편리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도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 도우미 서치더빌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